바다의 가장 깊은 곳에는 무엇이 있을까? 지구에서 가장 깊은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마리아나 해구입니다. 그럼 이곳에는 과연 무엇이 살고 있을까요? 일. 마리아나해구. 지구에서 가장 깊은 곳. 마리아나 해구는 태평양에 있으며 가장 깊은 지점인 챌린저 딥은 무려 일만 천 미터 이상입니다. 에베레스트 산 팔천팔백사십팔 미터를 통째로 집어넣어도 물속에 잠길 정도죠. 이 깊이에선 압력이 우리가 지상에서 느끼는 것보다 천 배 이상 강해요. 이. 극한 환경에서도 살아가는 생명체들. 이 엄청난 깊이에서도 생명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특수한 생명체들이 존재합니다. 대왕오징어는 심해에서 발견되는 거대한 오징어로 길이가 십 미터 이상 자랄 수도 있어요. 유령고기는 세계에서 가장 깊은 곳에서 발견된 물고기로 반투명한 몸을 가지고 있어요. 또한 해저화산 주변에는 강한 압력과 뜨거운 열에도 살아남는 미생물이 있어요. 삼. 인간이 도달할 수 있을까? 현재까지 극소수의 탐사선과 탐험가들만 이곳을 직접 다녀왔어요. 천구백육십 년 트리에스테라는 잠수정이 최초로 챌린저 딥에 도달했어요. 이천십이 년 영화 감독 제임스 카메론이 혼자 심해 탐사를 다녀오기도 했어요. 바다의 가장 깊은 곳 마리아나 해구에는 놀라운 세계가 숨겨져 있답니다. 아직도 미스터리로 가득한 이 심해, 미래에는 우리가 직접 탐험할 수 있을까요?